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이 차 정사각형을 에이비에 대해서 항상 옳은 것을 고르라 그랬습니다. 기역은, 기역은 어떻게 했죠? A 플러스 B의 제곱이, A 플러스 B의 제곱은 원래 어떻게 됩니까? A 플러스 B 곱하기 A 플러스 B로 표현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이거 전개하게 되면 이렇게 전개하면 A 곱하기 A니까 A 제곱이 되고, 이렇게 전개하면 에이비가 나오는 거고, 그죠? 이렇게 전개하면 비에이가 나오는 거고, 순서대로 B의 제곱이 되는 거고, 보편적으로 행렬에서 A, B, A 곱하기 B와 B 곱하기 A는 같지 않아요. 그래서 이걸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쓸 수 없죠. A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으로 쓸 수 없습니다. 그렇죠? A 곱하기 B와 B 곱하기 A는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우리가 적어도 이런 건 반례 정도는 외워두는 게 좋아요. 자, A라는 행렬을 일, 영, 영, 영으로 놓고 B라는 행렬은 B라는 행렬은 어, 영, 일, 영, 영. 자, 이런 종류의 행렬을 가지고서 A 곱하기 B 해보고 B 곱하기 A 해보면 결과가 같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알겠습니까? 뭐 이건 보자마자 틀렸다는 걸 알아야 돼요. 다른 조건이 없기 때문에. 자, 니은은 어떻게 되냐면은 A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 이퀄 영이 되는 영행렬이라면 A는 우리가 A가 역행렬을 갖느냐고 물어봤을 때, A가 역행렬을 갖느냐고 물어봤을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은 A 곱하기 얼마가 단위행렬 이렇게 쓸 수 있느냐는 거예요. 여기 단위행렬 앞에 어떤 상수가 숫자가 곱해진 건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이가 곱해져 있으면 이로 나누면 되는 거니까. 그죠? 그러니까 A 곱하기 얼마가 단위행렬 이런 꼴로 쓸 수 있느냐라고 묻는 거고, 이건 당연히 쉽게 쓸 수 있죠. A제곱 플러스 A equal 이가 되는 거고, A를 묶어내고 나면 A 플러스 이가 되고, 그죠? 이건 단위행렬이 되고 얼마? 이분의 일 곱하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A의 역행렬이란 것은 A의 역행렬이란 것은 뭐가 되는 거죠? 이분의 일 곱하기 A 플러스 이가 되는 거죠. 존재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니은은 참이 됩니다. 자, 디귿도 마찬가지로 A가 영행렬이 아니라 그랬어요. A는 영행렬이 아니고 A제곱이 A와 같다이면은 A가 단위행렬이냐 물어봤는데, 우리는 이걸 이렇게 해석해야 된다는 거죠. 뭐냐면은 A제곱 마이너스 A는 영행렬이 될 것이고, A를 묶어내놓고 나면은 A 마이너스 이 이퀄 영행렬이 됐는데, 행렬의 곱에서 행렬의 곱에서 두 행렬이 곱해서 영행렬이 나왔다 그래서 둘 중에 적어도 하나는 반드시 영행렬이다가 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A가 영행렬이 아니다. 이게 영행렬이 아니라 그래서 이쪽이 반드시 영행렬이 돼야 된다. 꼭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그것도 반드시 그냥 알고 있어야 돼요. 행렬의 성질로, 행렬의 곱의 성질로. 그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반례를 들어보면은 반례를 이것도 외워두는 게 좋아요. 아, 이런 게 있어. 이런 반례가 있어라는 걸 외워두는 게 좋습니다. 여기 아까 했던 거, 이거.
해보세요. 이거 제곱하면은 A하고 똑같이 나와요. 근데 이건 단위 행렬이 아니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 성질을 만족한다 하더라도 A가 역행렬이 아니면서 이 성질을 만족한다 하더라도 A가 꼭 단위 행렬은 아니다 라는 거예요. 이것도 틀렸습니다. 답은 이 번입니다.